안녕하세요, 막입니다. 어우, 날이 많이 추워졌습니다. 넷째 주 첫 번째 날이고요. 이제 이번 주가 마지막 주인데 실력은 하나도 안 늘었다. 제가 갖고 싶었던 그 아이들은 <laughs> 못 가질 것 같긴 한데, 아유 추워. 이번 주가 마지막 주입니다. 알리부터. 제가 앞다리를 자꾸 이렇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. 이렇게 내려 찍더라고요. 위에서 포즈 포즈 하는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원래 있었던 고깔인데 어디 갔다가 또 나타났네요. 35cm 정도 되네요. 이 중간 부분이 20cm. 요거 넘는 연습하죠. 죽진 않겠죠? 이거는 좀 아니죠? 자, 오늘도 보드 슬라이드 연습해보죠. 제자리에서 몇 번 하고 오늘은 이제 진짜로 움직이면서 슬라이드 해볼게요. 오, 이만큼 밀렸어요, 이만큼. 네, 50-50 그라인드 연습해볼게요. 허리가 나갈 것 같아서 못할 것 같아요. 허리 좀 슬슬 아파오기 시작하는데. 가자.